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5절입니다. 같이 합독합니다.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.
이르되 이 사람을 비용이 더 들면 내가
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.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. 그렇게 말씀하십니다. 일명 사마리아인 비유이죠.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사마리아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그 강도에게 다 죽어갑니다. 피를 흘리고 죽어가는데 제사장도 지나가면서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갑니다. 그러나 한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면서 그를 이제 건져주고 또 그를 이제 그에게 포도주를 붓고 또 기름을 부어서 그의 상처 부위를 씻어주고 또 주막에 무사히 데려가서 그곳에서 이제 계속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내용이 나오죠. 그러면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내용은 가장 기본적으로 이 사람을 건져준 사마리아인이죠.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사마리아인이 누구겠느냐 하는 겁니다. 이 강도 만난 자는 누구고 이 사마리아인은 누구겠느냐 하는 거죠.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. 강도 만난 자는 우리 사람들입니다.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영혼들입니다. 그들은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에게 농락당하고 마귀에게 속임당하고 억압당해서 다 죽어가는, 피를 흘리고 신음하며 죽어가는 그러한 인생들인 겁니다. 그러한 인생들을 누구도 건져주지 못합니다. 제사장도 건져주지 못하고 레위인도 건져주지 못하고 저들이 제사를 행하지만 그 제사로 저들을 건져주지 못하고 또 성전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하는 레위인도 저들을 건져주지 못했습니다. 그를 건져준 자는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. 예루살렘에 유명하다는 그런 자들이 건져준 것이 아니라 저들이 무시하고 희롱하고 함부로 여겼던, 별 볼일 없다라고 여겼던 그 사마리아인 같은 그 존재, 바로 예수님께서 이 강도 만난 자를 건져주는 그러한 놀라운 스토리로 엮어져 있는 것이 숨은 문맥인 것이죠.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강도 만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. 누구도 가련한 영혼들, 죽어가는 이 영혼들을 누구도 건져주지 못합니다. 건져주지 못해요. 제사장, 레위인, 이스라엘에 유명하다는 그러한 사람들도 그 율법사 같은 자라도 사두개인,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자기들의 권세와 자기들의 학문만 자랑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지키도록 강요만 했지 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구원을 알려주지 못했고 메시아를 바르게 찾고 만나라고 일러주지도 못했고 그렇게 별 볼 일 없는 이름만 제사장, 이름만 레위인이었던 것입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외면했고 쳐다보지도 않았던 바로 예수님이 실제로 저들에게 찾아와서 구원받아야 할 그 백성들을 이제 건져주는 놀라운 역할들을 해내셨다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매를 맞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조롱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이렇게 죽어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죽음 가운데 있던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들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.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언급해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름과 포도주를 부어서 그 상처에 부어서 그를 이제 살리고 회복시키지 않습니까? 기름이 뭐겠습니까? 바로 성령의 기름인 거죠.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그를 고치고 포도주, 바로 예수님의 보혈을 부어서 그를 고치는 겁니다. 예수님의 보혈로 저들의 죄를 다 씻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저 영혼들에게 새로운 힘을 돋구어주는 놀라운 역할들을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그 상처를 잘 싸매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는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는 겁니다. 그 주막이 어디겠습니까? 오늘날 바로 교회인 것이죠. 그렇게 주님께서 살리고 회복시킨 그 영혼을 교회에 맡겨서 이제 그 교회의 목자와 또 교회의 이제 일꾼들을 세워서 이러한 죽어가는 영혼들, 가련한 영혼들을 건져주고 구원해 주도록 그렇게 방비를 해 주신 것이 바로 오늘날 주막, 영적인 주막, 교회인 것이죠. 그래서 데나리온 돈을 주면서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라고 하는 거죠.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성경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온갖 은혜들을 주셔서 이 영혼들을 돌보고 또 계속해서 건져주라고, 내가 다시 올 때 이제 비용이 더 들면 저들을 갚아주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주신 그러한 놀라운 은혜와 말씀 외에 우리가 이 영혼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사역할 때에 주님께서 그것을 보고 갚아주겠다고 하는, 상을 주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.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율법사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던 의도를 완전히 물리치고 진정한 강도 만난 자, 바로 우리 인생들이고 그런 스토리가 될 것임을 비유를 통해서 미리 예고하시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일을 행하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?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겁니다. 예수님. 그 예수님 덕분에, 그 예수님이 우리 이웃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고 또 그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강도 만난 자에서 회복되어지고 새롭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. 그렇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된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처럼 또한 강도 만난 자들을 찾아서 그들을 잘 돌보는 이 역할, 이 사명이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, 함께하는 교회가 해야 될 그러한 역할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먼저 강도 만나서 우리 이웃 되어 주신 예수님 덕분에 구원 얻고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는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데나리온 둘, 바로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영혼들을 잘 돌보고 기도하고 또 복음을 전해서 저들이 정말 주막에서, 영적인 주막에서 구원 얻고 새 힘을 얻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시간도 그렇게 되기 원하여 오늘도 이 말씀에 의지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찬양합니다. 192장입니다.